예, 마이크 테스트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진행하겠습니다. <laughs> 예, 유신티비 아침 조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좀 이동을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시간을 좀 맞춰야 돼서요. 어, 차에서 <laughs> 운전하면서 말도 안 되는 아침 조회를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가 지금 들리는지 잘 모르겠네요.
다음 안내시까지 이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음. 자, 오늘 아침 조회는, 아이고, 예, 오늘 아침 조회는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이 되게 궁금해하시는 내용 중에서 이 내용이 있더라고요. 레그를 빨리 펼치는 방법, 레그를 빨리 펼치는 방법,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육백 미터 앞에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뭐 좀 시끄럽다. 조금만 줄일게요. <laughs> 예. 레그를 빨리 펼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레그를 빨리 펼치는 방법은 단 하나밖에 없어요. 예, 뭐 이거는 사업자를 만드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이 유통사업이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유통 조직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 것인가 많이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 답은 소비자에서 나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소비자는 우리가 많이 만들어야 될 궁극의 목표입니다. 이분들은 우리가 이제 만들어 나가서 결과적으로 권리소득을 얻는 데는 사업자 가지고 택도 없거든요. 소비자들이 엄청나게 많이 생겨주고 이 소비자들이 우리에게 진짜 권리소득을 갖다 주는데, 중요한 건 이 소비자를 많이 구축하는 방법, 즉 레그를 많이 펼치는 방법은요, 바로 그 사업자를 만드는 겁니다. 사업자가 많이 생기면 생길수록 소비자는 생길 수밖에 없어요. 제가 항상 이 이론을 얘기를 드립니다. 여러분들 소비자가 소비자를 만들까요? 소비자가 과연 소비자를 만들어 줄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많은 분들은 대답을 못 하실 거예요. 그 이유는 소비자는 사업자를 만들어 주지 않거든요. 또는 소비자는 소비자를 만들지 않습니다. 그냥 자기 소비만 하죠. 근데 이런 분들은 거의 적극적인 소비자도 아닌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사업자는 자기가 사업을 하는 동안 소비를 합니다. 그리고 사업자들은 그냥 소비자들하고 좀 달라서 사업, 소비를 갖다가 훨씬 더 적극적으로 하죠. 적극적으로 한다는 거는 그 더 많이 산다 이런 개념도 있지만 소비를 갖다가 아주 치밀하게 전략적으로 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 같은 경우는 뭐 폼 클렌저를 하나 썼다. 그러면 그냥 소비자들은 야, 이거 쓰, 쓰고 말죠. 그리고 평가해 버리잖아요. 근데 사업자들 같은 경우는 폼 클렌저를 하나 썼을 때도 아, 나는 이거를 어떻게 전달하지? 그 다음에 이게 왜 좋지? 이게 왜 다른 기업에 비해서 좋을까? 막 이렇게 점점 많이 깊이 생각하면서 이렇게 설명을 하죠. 서-, 고민을 하고. 이게 사업자들이에요. 그러다 보면 사업자들이 또 좋다. 이게 내 시그니처 제품이 되잖아요. 그러면 어디 가서 얘기하는 게 되게 편해요. 제가 요 며칠 상간으로 여러분들께 조회로 전달해 드렸던 내용이 요거였었습니다.
어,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이 자신 없어요. 다단계여서 사람들이 뭐라고 해요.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꼭 질문, 이 질문 던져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사장님께서는 사장님의 시그니처 제품, 지-, 어, 여러분들 회사의 시그니처 제품은 과연 무엇인가요?
삼백 미터 앞에 버스 전용차로 단속 구간입니다.
라고 물어봤을 때 답변을 못 하실 거라고 말씀을 하실 거예요.
킬로미터 앞 구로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어, 알았어. 이렇게 또 시끄럽니 오늘. <laughs> 예. 그 이유는요, 다른 게 아니라 말씀드렸던 대로, 말씀드렸던 대로 거의 대부분의 사업자들은, 어, 사업자들은 사업, 자기, 자기만의 시그니처 제품, 자기만의 어떤 회사의 제품이 오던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쫄지 않을 거, 속된 말로 쫄지 않을 제품이 필요하죠. 근데 어쨌든 그걸 만들려고 노력을 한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요, 이 사람들은 어디 가서라도 소비자는 사업자는 만들어 옵니다. 못 만들, 사업자 못 만드시는 분도 소비자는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사업자 한 명당 적어도 칠십 명, 백 명 정도의 소비자가 만들어지는 구조가 돼야 돼요. 이게 안 되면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 과연 권리소득이라는 게 있을 수 있을까? 있겠죠. 거의 누구 제일 위에 있는 사람들만. 근데 저도 이제 지쿱에 왔잖아요. 그때가 지쿱이 사 년 차? 사 년 차 때 왔는데, 그러면 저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막 얘기하시는 그 선점의 시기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 뭐 어쨌든 이만 명의 멤버십이 갖춰졌죠. 뭐 제가 잘했다기보다는 어, 전략은 잘 짰죠. 예, 근데 이제 파트너분들께서 워낙 잘하신 거니까. 지금 딱 보면 저 같은 경우는 한 명의 사업자당 열 명의 소비자는 붙어 있어요. 그리고 한 명의 사업자가 그래도 꽤 사업자를 만드니까, 그러니까 이만 명을 딱 분석, 이만 명이 됐거든요. 근데 이만 명 분석해 봤을 때 일 년 반 동안 한 거예요. 근데 이천 명이 조금 안 돼요, 사업자가. 이천 명이 좀 안 되시는데, 이 이천 명의 사업자는 어쨌든 뭐 제가 다 만든 거 절대 아니잖아요. 이렇게 생긴 거죠. 그리고 파트너 분들 그 한 명의 사업자당 열 명의 소비자들은 다 붙어 있단 말이죠. 그리고 이 열 명의 소비자들이 오십 퍼센트는 재구매를 하고 있어요. 저는 이게 레그의 속도라고 봅니다. 즉 뭐냐면은 사업자를 만들어라. 그리고 소비자가 만들어질 수 있는 회사의 규, 그, 그 뭐라고 그러지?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구조인가는 되게 여러분들께서 따져보셔야 돼요.
주의하십시오.
안 그런 회사들도 워낙 많으니까. 사업자 만들었을 때 소비자가 안 생기는 구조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품이 너무 비싸다든지, 제품이 좀 한정적이라든지 막 이러면은 이 소비자가 안 생기겠죠. 사업자 마케팅밖에 주구장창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아시는 제일 위에 꼭대기만 돈 버는 구조, 이거밖에 안 됩니다. 이거는 확실한 것 같고요. 자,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주요 포인트는 사업자를 만들어라. 이게 포인트예요. 여러분들께서 사업을 시작하셨다면은 무조건 사업자 만드는데 좀 초집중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보면 사업자 만들다가 힘드시면 다들 소비자로 넘어가세요. 빨리, 너무 빨리 넘어가세요. 보통 적어도 일 년, 이 년 그 정도까지는 사업자에 좀 집중하시는 게 맞습니다. 물론 소비자를 안 만들라는 건 아니에요. 사업자를 만드시다가 이분께 사업을 안 할 것 같아. 그러면 당연히 소비자로 전환을 하셔야 되겠죠. 어쨌든 이런 유두리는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발휘하실 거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제 결론은 사업자 마케팅이에요. 사업자를 만들어야 된다.
삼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예. 소비자는요, 자연스럽게 생겨요.
삼백 미터 앞에 버스 전용차로 단속 구간입니다.
안 생기는 거는 회사의 구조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제가 만 명이 넘어갔을 때랑 이만 명이 넘어갔을 때 속도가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즉 뭐냐면은 한 명이, 그러니까 영 명일 때 두 명을 만들었잖아요. 이 속도가 되게 오래 걸리잖아요. 근데 이 두 명이 열 명 만드는 건 속도가 좀 더 빠르고, 열 명이 백 명 만드는 건 더 빠르겠죠. 그러니까 요 속도들이 빠른데 지난달 보니까 삼천육백 명이 늘었더라고요. 딱 삼천육백 명. 예. 삼천육백 명이 딱 늘었는데, 어, 제가 원래 사업을 시작할 때 그 생각을 했었어요. 일 년차 때 오천 명, 이 년차 때 삼만 명, 삼 년차 때는 십만 명 만들겠다, 멤버십을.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뭐 얼추 될 것 같아요. 내년 삼월까지가 이제 저한테는 이 년차의 기간, 그러니까 이 년차로 넘어가기, 그러니까 이 년이 되는 기간이잖아요. 지금 이제 시월, 아니 십일월, 십이월 남았고 일월, 이월, 삼월 남았잖아요. 삼 개월 딱 남았, 아니, 오 개월 남았거든요. 그럼 한 달에 삼천 명씩 늘어간다라고 본다면은 오 개월이니까 만 오천 명. 그러면 제가 목표로 했었던 삼만 명보다는 조금 더 많은 한 사만 명 가까이, 가까운 수준이 되겠죠. 그러면은 제 소득도 마찬가지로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말씀드렸던 대로 저는 멤버십 게임을 하셔야 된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시작하셨다면 이게 결론이에요. 멤버십이 무조건 늘어나는 사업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재구매가 받쳐주는 사업이 되셔야 돼요. 멤버십은 막 늘어났는데 재구매가 막 십 퍼센트야. 그러면 이 사업은 좀 어렵다고 보셔야 될 거예요. 예. 이건 되게 중요한 포인트고, 여러분들 진짜 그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 권리소득이라든지 이 구조가 가려면 멤버십이 돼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멤버십을 빨리 확충하는 방법 계속 물어보셔서 제가 오늘 비결, 근데 이 비결은 뭐 몇십 번, 몇백 번 얘기해 드린 것 같아요. 딴 거 없다. 사업자를 많이 만들어라. 사업자. 여러분들 시간이 오늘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위해서 쓰실 수 있는 시간은 몇 시간 정도 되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오늘 미팅이 세 건, 네 건 있구나. 오늘 네 건이 있어요. 네 건이 있는데 이 네 건의 시간을 지금 시간, 지금, 지금 열 시 삼십 분 다 됐는데 열 시 삼십 분부터 어, 아마 미팅 열 시 정도 끝날 것 같은데 그러면 열두 시간 정도를 저는 쓸 것 같아요.
일 킬로미터 앞 구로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저만큼 쓰실 수 있나요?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열두 시간 쓰실 수 있나요? 열두 시간 못 쓰잖아요. 대부분 사람들이 하루에 한두 시간 쓰는 것도 어렵죠. 뭐 디엠을 한다든지 뭐 이런 것도 다 포함이에요.
그런데 그 시간 동안 여러분들께서 소비자를 처음부터 만드는데 확충을 시간을 쓰신다면은 이 멤버십이 끝이 좀 보이실 거예요. 쉽게 만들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저는 효율성을 되게 강조해야 된다. 여러분들께서 처음에 사업을 시작하셨다면 효율성을 강조하는데 초집중을 하-, 하셔라라는 걸 오늘 좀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기 위해서는 사업자를 좀 많이 찾으셔라라는 거 오늘 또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아침 조회에서 마치겠습니다. NEOMBA 구 기 이제 십 일 날 시작되니까 얼마 안 남았죠. 예, 빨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아래 제가 링크는 자연스럽게 걸어놨으니까 거기서 여러분들 좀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차에서 아침 조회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었어요. 예, 제가 미팅을 이렇게 빨리 좀 안 잡는데 잡혀가지고 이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사랑하고요. 우리 진짜 멤버십 여러분들 최소한 만 명 이상을 갖추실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거, 그다음 꼭 이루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안녕.